그 노래를 이곳에서 들어보게 될 줄이야. 저도 그 지하철 하면은 실은 유년 시절을 저는 대전에서 이제 지내다가 서울 올라왔는데, 야, 지하철을 탔는데 다들 이렇게 손을 안 잡고 타는 모습을, 야, 서울 시민들은 정말 균형 감각이 뛰어나구나. 이렇게 빨리 달리는데 다들, 그래서 저도 슬쩍 손을 놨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우리 의장님은 어떠세요?
이 시청역에 저희가 있거든요. 이 노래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래서 항상 지하철 탈 때면 옛사랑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늘 이렇게 얼굴을 가다듬고 이렇게 보는데 아직 만나지 못했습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네.
예, 마치 이 노래 가사처럼.
네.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언제나 <laughs> 그래서 준비를 하고 이제는 의장이 돼서 기다리시니까.
네.
예. <laughs> 아니 근데 실은 의장님 의장님 하면 저는 가장 먼저 연상되는 것이 아무래도 이게 본회의장에서의 예, 의사봉이라고 하죠. 예, 이렇게 땅땅 두드리는 것. 그건 저는 이제 해볼 기회도 없고 경험도 없기 때문에 어떠세요? 좀 이렇게 의사봉을 두드릴 때의 느낌은?
이렇게 의사봉을 땅땅땅 두드리면 마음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의원님들이 갖고 있던 모든 그 갈등과 논쟁과 그거를 종지부를 찍는 게 의사봉이거든요.
아, 예.
여러분들 걱정도 제가 의사봉을 치면서 다 없애드리고 싶습니다. 땅, 땅, 땅.
이야, 그렇군요. 마치 너의 죄를 사하노라처럼 땅땅땅. 실은 2024년 올해 여름이 너무나 열대야도 그렇고 많이 힘들었습니다만, 아, 의장님께서는 어떻게 올여름 어떻게 보내셨어요?
사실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7월 1일부터 의장이 돼서 진짜 일을 하면서 더위를 잊었습니다.
야, 일과 함께 하시느라고.
너무 교과서적이죠. 근데 맞습니다.
아, 근데 그게 또 팩트니까 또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네.
역시 여름 내내 또 서울과 또 서울시를 위해서 이렇게 좀 애써주셨는데, 자, 그래서 버스킹 인 서울 시즌2 오늘의 주제를 저희가 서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숙자 운영위원장님, 네, 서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있으세요?
아, 네. 네. 서울 하면 우리 2023년도에 서베이에 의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이 서울 한강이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아, 한강을 빼놓을 수 없죠.
네.
예.
그래서 한강은 많은 시민들이 찾아오고 우리 서울시 25개 구 중에 11개 구가 한강을 인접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저희 반포 같은 경우에는 세빛섬이 있어요. 수상 레저, 공연장, 그리고 시민의 아이디어 공모로 의해서 탄생한 달빛 무지개 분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 아래를 요즘은 모터보트를 타고 지나갔다가 내려오기도 하고 분수에서 떨어지는 물을 흠뻑 젖기도 해요. 한강물이 그만큼 깨끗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나실 때 한강으로 나오십시오. 네.
야.